같이 찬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편 이십팔 편 육 절 칠 절 말씀에 여호와를 찬송하며 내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심이로다. 여호와는 나의 힘과 방패이시니 내 마음이 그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크게 기뻐하며 내 노래로 그를 찬송하리로다 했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다 함께 오늘 예배를 위해서 회중 찬양으로 스바냐 삼 장 십칠 절 말씀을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 부릅니다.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하사 하시며 즐거이 부르며 기뻐 기뻐하시리라. 즐거이 부르며 기뻐 기뻐하시리라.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아멘.